오늘이 첫 번째 round table이고요. 교육과 관련한 이야기들을 이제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조안면 그리고 양수리 이 지역이 당면하고 있는 교육 관련해서 어떤 현안이 있는지, 같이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저희가 올해 사업을 좀 짜보려고 해요.
일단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조건에서 바라보고 있고 하고 있는 걸 가지고 말씀은 좀 충분히 해주시고 나면 저 기관 혹은 저 다른 학교 단체에서 하고자 하는 바가 닿는 부분들이 좀 발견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다 뭔가 미디어를 보지만 책은 계속 상상하게 되거든요. 언젠가 책을 이렇게 도서관에서 이렇게 어디든 이렇게 뽑아보면 좋겠다는 마음 정도로 매일매일 30분씩 읽어주고 있고.
100명 막 이랬다 80명, 60명, 지금 40몇 명 이렇게 막 없거든요. 그런 것도 좀 문제고 뚝 떨어져 있으니까 다른 엄마들이 이용하려면 다들 픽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제일 어려워요.
삶과 배움이 연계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기주도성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예를 들면 1학년부터 6학년까지를 마을로 만드는 거예요. 각 마을의 6학년이 마을 이장님이 되고 1학년부터 6학년까지가 한 마을을 이뤄서 되게 다양한 활동을 해요.
요 군대 이렇게 학생들이 20명 정도 모여서 축구를 하게 되는데 아이들이 뭐 시험 때 이런 때 빼고는 참여도가 좋고.
어찌 보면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단 하루도 문을 닫지 않고 <laughs> 어르신부터 청소년과 어린이 모두가 다 이용하는 그런 복합 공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소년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공동체 시민으로 성장시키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일상에서 경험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다. 이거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각자 이제 고민을 갖고 사업을 설계하고 있어요. 올해 좀 고민하고 있는 지점은 청소년들이 주말 체험이든 뭐든 다 체험을 하고 났는데 활동 소감은 재밌었다 이렇게 끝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자기의 생각을 재밌었다 말고 좀 더 풍부하게 얘기하게 할 수 있을까.
정말 그런 거를 제가 되게 원했었거든요. 그냥 뭐 프로그램 이런 거 있으니까 그냥 할래 이런 것보다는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지역의 그 선생님들이 모여서 의견을 나누고 그걸 조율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구체화시키는 그런 좀 자발적인 모임이 수동적인 것보다는 능동적으로 선생님들이 움직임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에서는 저는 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 될 것 같고, 내년부터는 아마 그 선생님들이 지역에 가셔서 좀 활동하지 않으실까.
그런 도시가 아닌 곳에서는 오히려 좀 더 특별한 다른 문화적 경험들을 좀 가져갈 수 있는데 그걸 어디에 어떤 게 있고 어떤 방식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를 안내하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아지트죠. 사실 청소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건 아지트거든요. 그 아지트는 자기들끼리 딱 구축하고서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요. 거기에 이제 어른들이 와갖고 이러면 이게 좋지 않겠니, 이러면 안 되지 않겠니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수행돼야만 자기는 아지트거든요. 배움이 있는 아지트. 그러니까 배움이라고 하는 것들을 생산해낼 수 있는 청소년들만의 아지트라고 하는 것들을 지역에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 것인가.
그냥 와서 우리끼리 하고 그냥 가고 막 이런 거 말고 좀 더 지역 사람들이나 아니면 그걸 함께 했던 다른 단체 친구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하고 만나는 것까지 이렇게 좀 연결이 된다면 아이들이 좀 지역에 좀 더 이렇게 자부심을 갖고 우리 동네에서는 이런 거 하는데 나 어렸을 때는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되게 각인되지 않을까.
저희는 강사가 필요하거든요. 사실 강사를 지역에서 찾아내고 저희 뭐 학습등대라든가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것도 하고 하니까 저희는 이제 강사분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여기가 좀 구심점이 돼서 네트워크화 되면 이렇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좋은 체험활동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여기가 일상적으로 좀 가까운 곳에서 많은 걸 하고 갈 수 있다면 굳이 먼 곳에 가지 않아도 좋을 텐데.
프로그램 기획하다가 아니 난 이거 어떤 거 하고 싶은데 예술가와 농부와 교육을 묶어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여태껏 좀 없다 생각했는데 실학박물관에서 그게 만약에 가능하시다고 하면 자 이제 고민이 있거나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제 이 네트워크를 떠올리게 돼서 좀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학교 갔다가 집에 오면 밖에 안 나가요. 갈 데가 없거든요. 갈 데가. 어른들은 자연이 좋다 그러지만 아이들한테는 그 맨날 보는 거가 자극이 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좀 발굴을 해주시면 아이들에게도 좀 자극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봅니다.
그 실학의 정신을 담은 것들을 이제 예술가들이 함께 같이 공부해보고 그거를 자기 작업으로 어떻게 녹여서 마을에 들어가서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지, 그러면 조금 더 다른 시각의 실학 정신을 담은 프로그램 되지 않을까.
사실은 여기서 뭔가를 이렇게 다 준비하고 아 이제 받아봐 뭐 이런 시대는 지나갔다고 생각해요. 프락시스라는 그 이제 예술기획 단체가 있었는데 거기 있는 선생님이 너무 감동적으로 이걸 막 소개하셔서 뭐가 그렇게 감동적이고 뭐가 이렇게 했나 했더니 선생님처럼 이렇게 열정 있는 선생님이 학교마다 있었던 거예요. 그 선생님한테 뭘 하고 싶은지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중심이 되니까 이게 너무 잘 되는 거죠. 그 구심점이 있잖아요.
집 밖에 안 나가는 건 갈 데가 없기도 하지만 만날 사람이 없어서기도 하잖아요. 아지트와 크루를 만들어줄 수 있는 활동을 청소년들에게 그리고 청년들에게. 그럼 그게 청소년기 크루가 만들어지면 그게 청년기도 또 그 크루 유지되는 거죠. 예, 계속 친구로. 그런 활동들을 같이 모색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